오늘 사울이 다메섹 가는 길에서 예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변화를 가져오죠. 어두운 눈을 어떻게 열어야 되는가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는 사울, 4절 한번 다 같이 읽습니다. 4절 시작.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5절 시작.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그러죠. 이 사울이 회복되는데 영적인 눈이 열리는데 여러 가지가 많지만은 본문에서만 몇 가지만 줄인다고 하면은 사울의 회복과 교제와 전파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19절 시작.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지니라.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었다. 그러니까 아름다운 교제가 시작되고 있어요. 교제가. 그리고 20절에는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했다. 그래서 눈이 열리는 그 과정이 회복, 그리고 교제, 그리고 전파. 아까도 그 영화의 그 주인공이 실제 이야기인데 그가 더 이상 쓰러지지 않고 더 이상 방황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게 하는 것은 위로부터 하나님의 은혜였고, 그리고 아름다운 선생님 멘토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어려울 때마다 상담하고 의논하고 이야기하면서 지혜를 구하는 모습. 오늘 성경에 사울도 아름다운 멘토를 하나님이 보내주셨어요. 그분이 아나니아라고 하는 제자라, 그렇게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렇습니다. 영의 눈은 예수님을 만남으로 열립니다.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야 영안이 열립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는 사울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사울의 영안을 열어서 하나님을 어떻게 보며? 바로 보며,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보며, 그리고 자기에게 주어진 사명을 바로 보게 하시려고 이례적인 방식으로 찾아오신 거예요. 그 주인공 베서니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뜻이 도대체 뭔가? 왜 하나님은 내 삶 속에 이런 아픔과 충격과 괴로움을 허용하실까? 그런 question mark를 가지고 있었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님의 계획이 그의 눈 속에 들어오기 시작했고 하나님의 계획을 깨달아 알 수가 있었어요. 영적인 눈이 열렸기 때문이에요. 그러므로 그 누구도 신령한 눈이 열리지 않으면 하나님이 왜 나를 성공케 하시는지, 왜 나를 실패케 하시는지를 알지 못한다, 그 얘기예요. 우스갯소리 같지만은 사실이고 진리예요. 저 강도사 되고 목사 될 때 실력이 없어가지고요, 매일 허구한 날 금식하고 허구한 날 노방전도하고 밖으로만 뛰쳐 돌아다니다 보니까 아무래도 공부가, 그래서 강도사 고시도 떨어지고 목사 고시도 한참 있다가 붙고 그랬어요. 저 운전 잘한다고 얘기해요. 저 운전 잘해요, 못해요? 저 대형 면허까지 있잖아요. 몰랐어요? 근데요, 운전 시험 보는데 왜 도에서 웃어요? 운전 면허 시험 보는데 학과 2번 떨어졌어요. 돌이죠. 실기 코스 하는데 3번째 붙었어요. 근데 제가 목사 되기 위해서 시험 볼 때 목사고시 볼 적에 떨어졌다고, 참 세상이 뭐 이러냐. 목사님들 다 눈이 응? 응? 나 같은 인재를 못 알아보고 말이 되냐. 내가 삐져갖고 뛰쳐나갔으면 어떻게 망가졌겠어요. 면허하는데 참, 아니 면허 시험을 어떻게 그따위로 봐? 왜 나같이 실력 있는 사람을 왜 떨어뜨려? 에이, 더러워서 면허 안 따. 그랬더라면 어떻게 됐겠어요? 사람이 살다 보면 떨어질 수도 있고 붙을 수도 있고 잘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 없다. 그거를 어떻게 받아들이는 겁니까? 어떤 사람은 건강한데 어떤 사람은 많이 아파요. 누구는 좀 부유한데 누구는 참 경제에 많은 쪼들림이 있어요. 여러 가지 악조건들이 있다고요. 문제는 사람 때문이 아니에요. 자기 때문이지. 시험 봐서 떨어지는 거는 그 사람들이 아니고 뭐 문제를 어렵게 냈다고요? 아니에요. 내가 공부 안 해서 떨어진 거지 왜 남 자꾸 핑계 대냐. 오늘도 투표하면 거예요. 세상이라는 게 그냥 그런 거예요. 그거 그렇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꼭 목사할 필요 없고 장로할 필요 없고 안수집사할 필요 없고 권사할 필요 없어요. 그냥 하게 되면 하는 거예요. 물 흘러가듯이. 근데 꼭 하려 그러면 시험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천히 가요. 혹 안 되면은 그 다음 칸으로 가는 거예요.
예. 그러면 아주 뭐지? 야, 역시 저분은 인재야. 근데 우리가 참 눈이 멀었지. 왜 못 봐? 이렇게 된다고요. 그러면 그 사람은 처음 되는 것보다 그 다음 되는 게 훨씬 더 나아요. 근데 눈 열려갖고 된 줄 알고 뽑았더니 아이고 미치겠네. 내가 어떻게 저런 사람을 뽑았지? 이렇게 되는 날이 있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 너무 의식하지 말아요. 적어도 하나님의 사람들은, 신령한 눈이 열린 사람들은 그 다음을 내다보는 은혜가 오늘 있기를 원합니다. 사울이 그렇게 변화되고 달라진 거예요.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의 그 충격적인 체험을 통해 사울은 예수님과 대화를 나누는 은혜를 경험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사울에게 영으로 임하셨을 뿐만 아니라 또한 사울에게 부활하신 예수가 바로 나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들은 꿈으로나 환상으로나 하나님을 만나기도 하지만은 우리는 가장 중요한 진리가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온전히 만나시기 바랍니다. 꿈 중요하지 않아요. 어떤 계시, 인간적인 거 중요한 성경, 성경, 성경이 제일입니다. 성경을 통해 하나님 만나시기 바랍니다. 성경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성경, 성경, 진리, 진리, 약속, 약속, 언약, 언약이 제일 중요한 진리예요. 다른 인간적인 체험들은 성경 밑바닥으로 들어가야 되는 것들이에요. 쭉 생략. 오늘 우리 한빛전원교회의 새로운 시대를 위해서 선봉에 서야 할 사람, 중심에 서야 할 사람, 또한 뒤에 서서 역사를 이룰 일꾼들을 뽑게 됩니다. 오늘 공동회를 통해서 피택될 분들, 아니면 요번에 안 되고 그 내년에 다시 다음에 피택될 일꾼들이요. 유대교의 골수분자인 사울이 이방인의 사도로 하나님 앞에 세움을 받은 것처럼 그 변화와 기적의 주인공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한 가지 영안이 열리는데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성령 안에서의 성도의 교제가 필요하다는 얘기를 했죠. 자, 10절부터 쭉 읽어요. 자, 침 바르고 시작. 그때 다메섹에 아나니아라는 제자가 있더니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이르시되 아나니아가 하시기를 대답하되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니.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직가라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는 사람을 찾으라. 기도하는 중이라. 그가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들어와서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았느니라 하시거늘 아나니아가 대답하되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듣사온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 하더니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할 권한을 대제사장들에게서 받았나이다 하거늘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 아멘.
성령 안에서의 교제죠. 사울은 예수님을 만나는 그 만남의 충격으로 사흘간 식음을 전폐합니다. 유다라는 사람의 집에 머물며 기도에 전념했다고 11절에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사울의 영안을 열어주기 위해서 아나니아라고 하는 영적인 멘토를 세우신 거예요. 아까 영화에서 사라라고 하는 그 여자분이 멘토 역할을 하면서 주인공 베서니에게 힘과 용기를 주고 신앙의 삶의 방향을 제시받고 갈 길을 인도받게 되죠. 사울의 영안이 열렸다는 거예요. 사울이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보게 하신 것이 아나니아라고 하는 분이 와서 자기에게 안수해가지고 자기의 눈이 열릴 것을 자기가 기도하면서 미리 다 내다보고 알았다, 그 얘기예요. 자, 마지막 디귿입니다. 디귿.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또 피선될 일꾼들이여, 이제는 오늘 이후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육적인 눈을 닫고 영안을 여는 은혜가 저희들 모두에게 넘쳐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더 깊이 만나자. 내가 읽어요. 내가 시작. 그래요. 이게 필요해요. 두 번째, 성령 안에서 성도의 교제를 깊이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자, 저번에 했죠. 일이 어려워도 시작. 교제 중요합니다. 마지막, 그리고 나서 새 시대, 새 땅에서 새 역사의 주인공 되시기 바랍니다. 영안이 시작. 영안이 열린 사람은 내 능력에 맞는 일을 찾지 않고 내 일에 맞는 능력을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큰 일이 생기면은 큰 능력을 구하는 거예요. 아까 그 작은 13살에 사고 났던 이 자그마한 소녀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고 눈이 열리더니 얼마나 위대한 역사를, 두 팔 가졌을 때보다 더 많은 사랑과 사람들의 관심을 받으면서 세상에서 집중받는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지 않았습니까? 오늘 그 은혜가, 또 사울에게 임했던 그 은혜가 오늘 저와 성도님들 모두, 그리고 피택될 수 있는 그런 분들에게 동일하게 임하기를 소원합니다. 맺겠습니다. 기도합니다.